MS 에스토니아 침몰. 봉인된 진실 30분, 852명의 바다 무덤. 1994년 9월 28일 새벽 1시 발트해 핀란드 우토섬에서 불과 41km 떨어진 국제수역. 한 척의 거대한 여객선이 단 30분 만에 바다 아래로 사라졌습니다. 852명, 탑승객 989명 중 그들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20세기 유럽 평시 해상사고 중 타이타닉 이후 최악의 비극이었습니다. 그날 밤 무전기엔 마지막 절규가 남았습니다. 우린 심하게 기울고 있어. 하지만 구조선은 오지 않았습니다. 조명탄 하나 없이 영하에 가까운 바다는 그들을 삼켰습니다. 무엇이 155m의 거대한 배를 그토록 빠르게 가라앉혔을까요? 단순한 폭풍이었을까요? 아니면 누군가 알고도 숨긴 진실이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30년째 봉인된 그날의 파도 속으로 들어갑니다. 에스토니아호 침몰 사건. 스웨덴과 핀란드, 에스토니아 정부가 묻어둔 진실의 문을 열어봅니다. 예정된 재앙의 항해. 1994년 9월 27일 밤 에스토니아의 수도 탈린 항구. MS 에스토니아호는 스웨덴 스톡홀름을 향해 닻을 올렸습니다. 길이 155m, 총톤수 1만 5천 톤의 거대 카페리선, 북유럽 해운의 상징이었습니다. 여행객, 출장자, 가족, 그리고 승무원 170명까지 모두 989명이 승선했습니다. 사람들은 면세점에서 쇼핑을 하고 바다를 보며 담배를 피웠습니다. 혹은 객실 침대에서 잠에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바다는 잔잔하지 않았습니다. 기상청은 폭풍주의보를 발령했고 파도는 7m에 달했습니다. 그럼에도 선장은 출항을 강행했습니다. 엔진이 돌아가고 배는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몇몇 선원은 이상한 진동을 느꼈습니다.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 끽, 쾅. 기계실은 문제없다고 답했습니다. 방송은 없었습니다. 이것이 다가올 참사의 첫 경고였습니다. 침몰 40분의 지옥. 새벽 1시 바람은 시속 100km, 파도는 7m를 넘었습니다. 배는 우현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1시 5분 쿵. 거대한 금속음이 선체를 울렸습니다. 생존자들은 말했습니다. 폭발이 난 것 같았어요. 선수 덮개, 보우 비저가 부서졌습니다. 그 순간 차량 데크로 바닷물이 들어왔습니다. 격벽이 없는 로로선의 치명적 구조. 물은 순식간에 배 안을 휩쓸었습니다. 무게 중심은 무너졌고 배는 급격히 기울었습니다. 무전기가 울렸습니다. 보우 비저 파손. 승객들에게 방송하세요. 하지만 비상방송은 없었습니다. 승객들은 발목까지 물이 차오를 때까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1시 15분 배는 이미 30도 기울었습니다. 의자와 사람, 짐들이 한쪽으로 쏠렸습니다. 비상등만 깜빡였습니다. 문을 열어. 살려줘요. 아이들이 있어요. 엘리베이터는 멈췄고 계단은 거꾸로 미끄러졌습니다. 승무원 다수는 자신의 구명정으로 향했습니다. 생존자 137명 중 3분의 1이 승무원이었습니다. 1시 20분 배는 60도 기울었습니다. 차가운 바닷물이 복도를 덮쳤습니다. 여성 승객의 97%가 객실에 갇혔습니다. 1시 50분 최초 충격 후 40분 MS 에스토니아호는 완전히 뒤집혀 가라앉았습니다. 852명의 생명과 함께 진실도 가라앉았습니다. 늦은 구조의 비극. 1시 24분 SOS 신호 전송. 그러나 인근 레이더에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핀란드 해안경비대는 신호를 감지했지만 좌표가 불분명했습니다. 심하게 기울었다. 그 말뿐이었습니다. 2시 30분. 다른 선박들이 현장으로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그곳엔 떠다니는 잔해만 있었습니다. 3시 10분 헬리콥터가 도착해 조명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암흑 속 바다에서 비명이 들렸습니다. 수온 10도. 사람의 몸은 10분 버티기도 힘듭니다. 구명보트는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137명만이 구조되었습니다. 그중 몇 명은 저체온증으로 숨졌습니다. 852명. 그들의 이름은 미수습 사망자로 기록되었습니다. 왜 구조는 늦었을까요? 왜 무전 기록은 일부만 남았을까요? 의혹, 군사 화물과 폭발설. 사고 다음 날 새 정부는 합동조사단을 꾸렸습니다. 3년 뒤 발표된 결론. 거친 파도에 보호 비저 잠금 장치가 파손된 기계적 사고. 폭발 또는 충돌 증거 없음. 하지만 생존자 진술은 달랐습니다. 쾅 두 번 터졌어요. 하얀 빛이 보였어요. 유족들은 물었습니다. 단순 사고라면 왜 그 속도로 가라앉았나요? 왜 승무원들은 먼저 도망쳤나요? 곧 새로운 폭로가 나왔습니다. 군용 화물 선적 설. 2004년 스웨덴 세관 직원이 증언했습니다. 군용 트럭 두 대를 실었고 검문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배는 민간 여객선이 아니었습니다. 비밀 운송선이었습니다. 누군가 그 화물을 노렸을까요? 아니면 그 화물 자체가 폭발했을까요? 봉인 평화의 묘지 협정. 1995년 스웨덴, 핀란드, 에스토니아 정부는 이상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인양하지 않는다. 탐사와 촬영을 금지한다. 에스토니아 협정. 사고 해역을 평화의 묘지로 선언했습니다. 정부는 말했습니다. 시신 훼손 우려 때문이다. 그러나 유족들은 분노했습니다.
852구의 시신이 그대로 물속에 있었습니다. 정부는 선체 주변에 자갈과 콘크리트를 부었습니다. 왜 배를 올리지 않습니까? 진실을 숨기려는 겁니까? 그때부터 에스토니아호는 국가가 감춘 미스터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민간 잠수팀이 몰래 잠수했습니다. 그들은 우현 하단에서 거대한 구멍을 발견했습니다. 폭발 흔적처럼 보였습니다. 스웨덴 정부는 말했습니다. 단순 금속 손상이다. 그러나 유족들은 확신했습니다. 정부가 진실을 감추고 있다. 균열 30년 만의 증거. 2020년 다큐 제작팀이 무인 잠수정을 투입했습니다. 그들은 선체 우현에 4m 길이의 균열을 발견했습니다. 이 손상은 파도 충격으로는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외부 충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웨덴 정부는 재조사를 약속했습니다. 2023년 추가 조사 결과 발표. 기계적 결함, 폭발 또는 충돌 증거 없음. 그렇다면 그 구멍은 무엇이었을까요? 단순한 피로 균열이었을까요? 그날 밤에 블랙박스는 없습니다. 시신 대부분이 그대로 바다에 있습니다. 30년이 지났지만 바다는 아직도 말하지 않습니다. 852명의 이름은 물속에 잠들었지만 진실만은 아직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이상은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